다들 꽃길만 걷고 꽃길만 지려밟고 가옵소서. 다들 꽃길만 걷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정작가 올림. 안녕하세요. 어설픈 정작가입니다. 반가워요. 유튜브는 현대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커뮤니케이션 도구로 자리 잡았답니다. 대본 작성은 유튜버들이 영상 콘텐츠를 효과적으로 제작하고 전달하는 핵심 요소이며, 따라서 유튜브 대본 작성은 성공적인 콘텐츠 제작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필독 후 판독 능력을 향상시키고 임팩트 있는 단어를 추출하는 방법을 익히는 것은 대본 작성의 효과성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어 정작가 시점으로 방법 5가지를 알아보도록 해요. 1. 다양한 장르의 책, 뉴스 기사, 영화 등을 읽고 시청하여 다양한 문체와 표현을 익히며 이를 통해 다양한 스타일의 대본을 작성할 수 있고 판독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답니다. 2. 언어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위해 사전을 활용하고 어휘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단어 카드를 활용하고 이를 통해 다양한 단어를 활용하여 대본을 보다 풍부하고 다채롭게 작성할 수 있답니다. 3. 말하기와 듣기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영어나 외국어 공부에 도전하여 다양한 언어적 요소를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은 대본 작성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4. 대본 작품이나 스크립트를 읽어보면서 캐릭터들의 대사를 연구하고 분석하고 이를 통해 각 캐릭터의 개성을 잘 반영하고 대본의 생동감을 불어넣을 수 있답니다. 5. 흥미로운 단어나 구절을 사용하여 문장을 만들고 이를 통해 대본에 임팩트를 주고 시청자의 관심을 끌 수 있으며 유의어 사전을 활용하여 다양한 단어를 찾아보고 단어의 동의어나 유의어를 활용해보세요. 요약하자면 유튜브 대본 작성을 위해 필독 후 판독 능력 향상 및 임팩트 있는 단어 추출은 중요하고 다양한 장르의 자료를 읽고 보며 문체와 표현을 익히며 언어적 이해와 어휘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또한 말하기와 듣기 능력을 향상시키고 대본 작품을 분석하는 것이 도움이 된답니다. 흥미로운 단어와 구절을 사용하여 임팩트 있는 대본을 작성할 수 있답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유튜브 대본 작성의 효과성을 극대화를 시키며 따라서 이러한 방법들을 적극 활용하여 자신만의 창의적이고 흥미로운 대본을 작성해보세요. 제일 중요한 것, 글이나 대본으로 글을 쓴다면 본인 방식대로 아무거나 생각해보기. 이게 제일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무엇이든 실행력, 즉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 또한 잊지 마세요. 항상 꽃길 바람에 당신의 행운이 묻혀나길 바라고 또 바랍니다. 다들 꽃길만 걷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정작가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